샬롬, 반갑습니다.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생의 극한에 직면했던 사람들이 들려주는 생존 그리고 매 순간 삶의 희망을 노래한 권기태 선생님의 일 분 후의 삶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캄캄하게 흘러가는 그 모진 시간 속에서도 생은 매 순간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때를 놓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둘째, 무하마드 알리는 주먹이 단련되는 곳은 체육관이 아니다. 복서의 주먹은 마음속에서 만들어진다라고 했습니다. 셋째, 인생의 벽에 부딪혔을 때 해답은 자기 자신이 쥐고 있습니다. 넷째, 백 퍼센트 행복한 사람과 백 퍼센트 불행한 사람은 없습니다. 행복한 때와 불행한 때가 있을 뿐입니다. 사람의 일생은 행복과 불행이 뒤섞여 있습니다. 시절에 따라 그 비율이 조금씩 달라질 뿐 가장 큰 행복은 괴로움이 가장 적을 때입니다. 다섯째, 시간은 상대적인 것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저녁노을이 아름답듯이 노인의 시선으로 바라본 세상은 아름답습니다. 전도서 칠 장 십사 절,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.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. 아멘. 시편 팔십육 편 사 절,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. 아멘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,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아멘.